대구와 경북 곳곳에는 안개가 자욱하게 끼어 있는데요. 달구벌대로 10매내 거리에도 안개가 가득합니다. 오늘 아침 칠곡의 가시거리 80m, 대구 90, 구미 110m로 가시거리가 200m가 채 되지 않는 곳이 많습니다. 출근길 안개에 유의해 조심히 이동하셔야겠고요. 새벽부터 끼어있던 안개는 해가 뜨고 기온이 오르며 점차 사라지며 맑은 하늘 드러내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낮에도 찬바람이 불면서 쌀쌀하겠고요. 추위는 휴일 오후부터 차츰 누그러지겠습니다. 충북과 경북 내륙은 오늘 밤까지, 호남 동부 지역과 해안가로는 새벽 무렵까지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 텐데요. 내일도 호남과 제주도에 순간 초속 15m의 돌풍이 예상되는 만큼 시설물 점검을 잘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시각 본 CCTV 화면을 보시면 자욱한 안개 속으로 자동차들이 들어가는 것 같고요. 가시거리가 100m에 불과합니다. 차간거리 넉넉하게 두시고 조심히 이동하셔야겠습니다. 일교차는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현재 철원의 기온 영하 4도, 성주 영하 1도 안팎까지 떨어져 있는데요. 한낮에는 서울과 철원 12도, 성주 15도까지 올라서 낮과 밤의 기온차가 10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밤부터는 국외 스모그가 유입돼 내일은 서울 등 중서부 지역의 공기가 탁해지겠고요.